오늘은 자이언트 판다, 공주 푸바오가 네 살이 되는 특별한 날입니다. 한국과 중국은 물론 전 세계 팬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그녀의 생일을 축하하는 행사가 성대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푸바오가 한국 에버랜드에서 태어나고 자랐던 시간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적인 기억으로 남아있지만 지금 그녀는 중국 원룸 판다센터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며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를 향한 애정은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 계속되고 있으며 이번 생일은 그녀의 특별한 여정을 기념하는 중요한 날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에서는 푸바오와 함께했던 캉바시 씨와 송바오 씨가 그녀의 네 번째 생일을 맞아 정성스럽게 준비한 생일 케이크를 선보였습니다. 이 케이크는 푸바오가 좋아했던 과일과 그녀를 떠올리게 하는 다채로운 재료들로 장식되었습니다. 푸바오와 함께했던 추억을 떠올리며 준비한 이 선물은 그녀를 향한 깊은 애정과 그리움을 담고 있었습니다. 캉바시 씨는 푸바오와 함께한 시간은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 중 하나였다며 그녀를 향한 사랑을 다시 한번 표현했습니다. 한편 푸바오가 생활하고 있는 중국 원룸 판다 센터에서는 대규모 생일 축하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센터에는 수십 대의 트럭이 신선한 대나무와 다양한 선물을 가득 실어 도착했습니다. 선물은 푸바오가 좋아하는 과일과 간식뿐만 아니라 그녀가 일상적으로 사용할 장난감과 생활용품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축하 행사의 장소는 입구부터 푸바오가 머무는 정원까지 화려한 현수막과 푸바오의 사진으로 장식되어 있었고 그녀를 사랑하는 팬들의 메시지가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생일 축하 행사는 단순히 축제의 의미를 넘어서 푸바오가 지난 네 해 동안 걸어온 여정을 재조명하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탄생과 성장을 지켜보며 느낀 감동을 바탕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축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푸바오의 귀여운 모습을 담은 사진과 영상을 공유하며 그녀의 특별한 날을 함께 기념했으며 많은 팬들이 그녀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푸바오를 양육했던 담당자는 이번 생일 행사가 특별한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푸바오는 단순한 판다가 아닙니다. 그녀는 인간과 동물 간의 사랑과 신뢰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기억하고 축하해주는 모습은 매우 감동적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한 국가의 소유물이 아니라 전 세계가 함께 아끼고 보호해야 할 존재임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푸바오의 생일은 단순한 기념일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전 세계의 팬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하며 인간과 동물이 함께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특별한 사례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이번 생일 축하 행사는 동물 보호와 보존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많은 이들에게 자연과 생명에 대한 깊은 인식을 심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푸바오의 생일을 맞아 팬들은 그녀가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녀가 전하는 기쁨과 희망은 단순히 그녀를 사랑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동물 보호와 자연 보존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푸바오는 이제 단순한 판다가 아니라 경계를 초월한 사랑과 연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생일을 기념하는 행사는 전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으며 동물 보호의 중요성과 이를 위해 우리가 함께 노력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푸바오가 모든 이들에게 기쁨과 희망을 전하며 인간과 자연이 함께 만들어갈 밝은 미래의 상징으로 남기를 기원합니다.